어, 영어로 다른 과목을 학습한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어, 유즈스쿨이 한국말이 없이 그 미국 아이들이 하는 콘텐츠를 그대로 수업을 듣는 거다 보니까 한국어 설명이나 이런 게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그거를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원어민이 그냥 모국어를 습득하는 방식으로 영어를 그대로 흡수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얘가 영어도 제이의 모국어가 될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미국으로 유학을 보내고 싶은 엄마들이 굉장히 많고 저도 그 엄마들 중에 하나지만 아이가 셋이다 보니까 비용적으로 굉장히 부담이 될 텐데 미국, 한국에서 집에서 이렇게 영어로 학습을 할 수 있어서 유학을 간 것과 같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비용적으로 굉장히 도움이 되죠. 사실 비용도 비용이지만 지금의 일 년과 커서의 일 년은 굉장히 가치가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커서의 육 개월에서 일 년간의 시간을 벌 수 있는 거니까 그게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. 어, 굉장한 자산이 <laughs> 되겠죠. 그리고 이미 미국식으로 학습을 했기 때문에 미국에 있는 학생들하고 같이 수업을 들었을 때 뭐 지식적인 면이나 그런 학습적인 면에서 뒤떨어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